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도 정말 열심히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해요. 자, 일단 오늘 날짜 확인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 구월 이십칠일 되겠습니다. September twenty-seventh 되겠고요. 구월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구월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정말 요즘 날씨 정말 공부하기 좋은 날씨잖아요. 사실 놀기 좋은 날씨기도 하니까 어쨌든 뭡니까? 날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충실히, 그러니까 영어 소원은 뭐예요? 오늘 영어의 최소 분량이에요. 요것만은 하고 놀자. 날씨 좋으니까 나가 놀아도 오늘 요것만 하고 놀자 그랬죠? 그죠? 요거 꼭 하시고 또 조, 조, 더 좋은 하루 보내시도록 하세요. 자, 어쨌든 한번 오늘 음, 명언도 한번 재밌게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명언은 조금 조금 뭡니까? 약간 뉘앙스 같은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재밌는 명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Everybody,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요. 그럼 동작 나와야 되는데 컴마 찍고 약간 딴소리를 중간에 딱 넣어요. Sooner or later. 뭡니까? 곧 혹은 나중에. 그냥 sooner or later 하면 사실은 그냥 붙여서 sooner or later 하면 조만간, 예, 조만간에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럼 조만간에 머지않아서 everybody, 모두는요, 조만간 동작이 여기 나와요. 사실 everybody 여기인데 여기 그냥 컴마 찍고 촉 들어온 거예요, 안으로. 자, 모든 사람들은 sits down, 이렇게 앉을 겁니다. 어, 앉을 겁니다. 앉을 거래요. 어디에 앉을 거래요? To a banquet. Banquet 하면 뭡니까? 연회예요. 연회. 뭐 만찬, 연회, 뭐 일종의 파티 같은 거. 만찬에 가서 이렇게 앉을 거래요. 근데 안, 만찬에 가서 앉을 거래요. 자, 마침표 안 나왔어요. 그리고 만찬에 앉을 거예요. 뭔가 정보도 부족해 보이죠? 늘 정보가 부족할 때, 할 말 던졌을 때 뒤에 정보를 따라 붙여주는 애 누구, 고마운 친구 누구 있었습니까? 맞아요. Of 있죠. Of. Of. 만찬은 만찬인데 어디? 본질은 뭐? Consequences. Consequence 하면 뭡니까? 뭔가 결과, 뭐 귀결, 결말 이런 어떤 일에 어떤 발생한 일의 결과 이런 의미예요. 결과, 기, 귀결, 뭐 결말 이런 의미. 그러니까 만찬에 앉을 거예요. 만찬은 만찬인데 본질은 뭐 결과라는 것들의, 결과라는 복수니까 결과라는 것들의 만찬에 앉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 문학적 표현이죠. 뭐요? 모, 모두는 조만간에 그 결과를 뭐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이런 의미를 그 결과에 만찬에 앉게 될 것입니다. 라고 네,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정말 그러니까 약간 살짝은 돌려서 말한 문학적인 표현인데 정말 이 말을 누가 했느냐? 로버트, 로버트 루이슨, 루이스 스티븐슨이라는 분이 얘기했어요. 정말 문학적인 어, 이야기인 만큼 작가세요, 작가. 보물섬으로 유명한 소설가 겸 네, 시인인 분입니다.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 얘기했습니다. 모두는 조만간에 consequences, 결과들의 만찬에 앉게 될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네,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바로 오늘 해설문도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When 뭐 할 때 we hear, 우리가 듣습니다. 그 듣는데 어떤 뭘 듣습니까? The word consequences. 어, consequences라는 그 단어를 들으면요. 어떤 결과, 귀결이라는 말을 들으면요. You, we, 우리는요, usually think, 대부분 생각해요. 생각하는데 뭘 생각합니까? of로 정보 붙입니다. 생각하는 게 나와 붙여주세요. Something, 무언가, 어떤 무언가, unpleasant, something unpleasant, 뭔가 불쾌한 무언가, 그죠? 불쾌한 무언가를 생각합니다. As in 이것처럼 여기에서처럼 말이죠. 예를 들어서 말이죠. 이렇게 뭐 You did it. 어, 너 그거 했어. Now 이제 you will have to suffer. 당신은 have to suffer. Suffer 뭐예요? 뭔가 고통받다죠. 뭔가 이렇게 시달리는 거죠. 뭔가 고통받고 뭐 시달려야 돼. 뭘로부터? The consequences. 그 결과로부터 시달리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consequences라고 얘기하면요. 어, 사실 맞아요. consequence라는 단어의 뉘앙스가 얘가 꼭 부정적인 건 아닌데 consequence라는 말을 하면 약간 뉘앙스 자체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어요. 이런 것처럼 여기서 말 그대로 여기 써있는 것처럼 야, 너 그거 그거 했단 말이지. 내가 하지 말라는데 했단 말이지. 너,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이제 큰일 났다. You will have to suffer the consequences. 너 이제 너 이제 큰일 났다. 이제 큰, 이제 안 좋은 일 일어날 거다. 이런 식으로 약간 consequence가 살짝은 살짝은 부정적인 뉘앙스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consequence라는 단어를 들으면요, 이렇게 약간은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라고 네, 얘기를 하고 있네요. 정말 원어민이 그렇게 느끼는, 그 원어민 쓰는 책이니까 그렇게 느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이어집니다. But 하지만 consequences 이렇게 어, 귀결, 어떤 결과라는 말은요, don't have to be 될 필요가 없어요. 존재가 될 존재 상태가 될 필요가 없어요. 뭐 bad, 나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꼭 나쁜 의미만 있는 건 아니에요. 꼭 나쁠 나쁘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don't have to be bad. 그러면서 the original meaning, 정말 원래 오리지널, 뭐 원래죠. 근본적인 원래 의미 의미는요. 근데 원래 의미 원래 의미인데 뭐의 원래 의미? 원래 의미인데 어떤 원래 의미? 뒤에 붙어주세요. 뭘로 붙어주세요? of로 붙여주세요. 정보 붙여주세요. 어, 원래 의미 of the word of, of the word. 그, 그 단어의 원래 의미는요. was 그거였습니다. 뭐였습니까? Something, 무언가입니다. 어떤 무언가 that follows closely. 어, 따라와요. Closely. 가까이 따라붙는 무언가라는 의미였습니다. 네, 라고 얘기되어 있네요. 근데 얘도 사실 어순상으로 봤을 때 우리 일상 말하는 어순 뭡니까? 할 말 던지고 따라온다는 어순 똑같아요. The original meaning of the word. 우리나라 말로는 그 단어의 그 근본적인 의미는요. 이렇게 해야죠. 근데 영어는 뭐 근본적인 의미는요. 먼저 던져요. 근본적인 의미는요. 근본적인 의미, 어떤 근본적인 의미는 of로 이렇게 자세히 따라오는 거예요. of로 of the word. 그 단어의 근본적인 의미는요. 그 이렇게 뒤따라오는 무언가, 뒤따라오는 무언가예요. 음, 뒤따라오는 무언가. 영어로는, 우리나라 말로는 뒤따라오는 무언가. 영어로는 뭐 무언가부터 던져. 무언가, 어떤 무언가 that follows closely. 그죠? 어순 보이시죠? 얘는 전치사로 따라왔어요. 얘는 관계사로 따라왔어요. 둘이 서로 완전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죠, 겉보기에는. 하지만 아니에요. 같은 구조의 무한반복이에요. 뭐 할 말 던져. 자세히 따라 따라올 때 경우에 따라서 of로 정보 붙여줄 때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관계사로 정보를 붙여줄 때도 있고 그건 그때그때 writer에 따라서 그 쓰는 글 쓰는 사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바꿔주면 돼요. 뭐 근데 우리가 reader로서 좋은 reader로서 볼 수 있는 건 보, 봐야 되는 건 뭐 어순, 영어의 어순, 그죠? 요거는 요겁니다라는 거, 그죠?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셔야 된다는 것도 또 강조해드리고 이거 어제도 나왔고 그제도 나왔고 앞으로도 맨날 맨날 나올 거죠. 그래서 어쨌든 계속 가볼게요. Bad doesn't follow. 나쁜 것은 doesn't follow. 따라가지 않아요. 뭘 따라가지 않아요? 따라간 대상은 good. 어, 좋은 걸 따라가지 않아요. 그죠? 좋은 일이 하면 좋은 일 생기고 나쁜 것은 나쁜 일 하면 나쁜 일 생겨요. 나쁜 게 좋은 걸 따라가지 않아요. 좋은 일 했는데 나쁜 일이 생기진 않아요. 이런 의미겠죠. 그죠? 그러면서 if 만약에요. Your actions, 당신의 행동들이요. 당신의 행위들이요. are 그 존재와 상태가 positive, 긍정적이었다면, 어, 혹은 긍정적인 거였다면, 혹은 and right, 뭔가 옳은 거였다면요. The consequences, 뭔가 액션을 하면 뭐가 따라와요? 어, something that follows closely. consequences, 이게, 이게 뭔가 따라와요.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따라오는데 얘가 긍정적이고 옳은 거였다면은 그 따라오는 것, 따라오는 귀결, 결말도요. will be too. 그럴 거예요. 뭐 positive하고 right 할 거예요. 긍정적이고 옳은 걸 겁니다. 어, 역시 긍정적이고 옳은 걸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요? consequence라는 얘기를 하면요. 음, 우리 흔히 약간 약간은 부정적인 어, 부정적인 의미 생각하지만 꼭 나쁜 것만 따라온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뭡니까? 좋은 건 좋은 거 따라오고 나쁜 건 나쁜 거 따라옵니다. 뭡니까? 그러니까 좋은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요런 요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네, 그런 글이 되겠네요. 그러면서 네, 다짐까지 이어집니다. Today, 오늘요. I'll think ahead. 내가 think 생각할 거예요. Ahead. 앞서서 생각해 볼게요. 앞서서 그죠? 앞서 생각해 볼 거예요. 뭐를? About the consequences. consequences에 대해서 어떤 결말들에 대해서 귀결들에 대해서인데 consequence인데 consequence인데 어떤 consequence? 결말 귀결들이긴 한데 어, 뭐에 대한 consequence? 본질은 of my actions. 어, 나의 행동들의 어떤 결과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요? consequence, 어떤 consequence? Of로 정보 붙여 붙이면서 자세한 설명으로 따라온 거죠. 그죠? 이런 것들 어순 똑같네. 그죠? 이런 것들 간단한 문장에서 그런 것들 확인하면서 어, 내 행동의 결과, 영어로 뭐? 결과, the consequences of my actions가 된다는 것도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그래요. 참 맞는 말 같아요. 맞는 말 같아요. 정말 어, 아, 뭐 우리가 살면서 또 막 의사결정할 때 그냥 매일매일에서 정말 어려운 힘들도 많지만 그럴 때마다 자, 내가 지금 옳은 일, 바른 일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기겠지라는 요 믿음만 있어서 사실 어떤 행동하기, 행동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맞아. 좋은 일에는 좋은 일이 따라오고 나쁜 일에는 나쁜 일이 따라온다. 내가 나쁜 마음 가지지 말고 어떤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한번 어, 오늘도 한번 생각해, 그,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좋은 일을, 좋은 일, 포지티브한 거, 좋은 일만 한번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는 게 되게 우리 삶에 또 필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부분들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어떻습니까? 영어에 대한 것들 오늘 또 뭐예요? 어순 부분들 늘상 나오지만 오늘 또 나왔죠. 그런 부분들 할 말 던지고 나온다는 거. 영어, 영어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이기 때문에 던지고 자세히 따라오는구나. 그러면서 동작이 이어져 가는구나. 요것들 확인하시면서 네, 같이 영어도 네, 또 그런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면서 네, 마무리 녹음 쭉 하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잔소리 꼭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녹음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네, 카페랑 트위터 통해서 공유 좀 해주세요. 근데 다 되게 많은 분들이 갈수록 많은 분들이 공유해 주시고 계세요. 근데 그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계속 해보시라는 말씀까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